안녕하세요. 술꾼 도시 여자들에서 강지구 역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적시자!
적시자! 적시자!
자, 우리 시래기도 적시자!
적시고, 아, 저도 적시고 싶어요. 세 분의 호흡, 그리고 시원 씨의 색다른 연기 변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은지 씨, 대박 비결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 지금 대박 of 대박이거든요.
대박 비결.
OTT 시장에 지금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드시면서
팀워크?
팀워크.
네.
팀워크가 대박 비결이다. 선미 씨는 어때요?
제보가 있습니다.
네, 어떤 제보요?
저 친한 분이 어떤 이렇게 술집?
술집.
네, 그 술집을 갔는데 그 옆 테이블에서 야, 그거 하자!
네. 오.
적시자!
아,
적시자, 적시자, 맞아, 맞아.
네.
아, 그거 하자, 적시자.
그걸 진짜로 실제로 들으셨대요. 그래가지고 저 그걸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
오.
근데
오.
네.
실제로 저희가 촬영하면서도 술 먹는 장면이 많다 보니까 계속 적시자를 정말 많이 외쳤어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많이 했지.
네네.
그렇죠?
네.
아.
근데 결국 그 단어랑 굉장히 친해졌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
맞아요.
진짜 우리가 술에 흠뻑 젖어버리자.
그지, 그지.
약간 이런 마음이니까.
<laughs> 맞습니다. 지금 댓글창으로도 우리 땡님이 은지 누나 너무 많이 적셨어. 그리고 보고 싶소 형이 한선화 너 이게 유명하다고.
맞아.
아, 너 그거 한번 해주세요.
해줘, 한번 해주세요.
그 너 이거 너무.
아, 그리고 솔직히 언니는 흐흐흐?
네. <laughs> 아, 맞아.
이거.
그 느낌.
맞아요.
단골 술집. 네, 단골 술집으로 약간 상호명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분위기, 어떤 느낌의 분위기를 좀 좋아하고 선호하시는지 우리 은지 씨가, 은지 씨부터.
오복집. 술집? 아, 실제로.
네.
저는 실제로 치킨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전 옛날 통닭을 진짜 좋아해요.
옛날 동당.
네.
야.
옛날 통닭이랑은 소맥이랑 먹었을 때 너무 맛있고요.
네네네.
기본적으로 먹태를 너무 좋아해요.
맞아, 맞아.
먹태.
네, 그래서 먹태랑 노가리와 오징어, 반건조 오징어가 있는 집은 무조건 사랑합니다.
어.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거 이제 저희가 참고를 해서 나중에 뭔가 어레인지 할 때 딱 그 기억을 해야겠네요. 네,
아,
맞습니다.
먹태와.
다음에 그 시원 오빠가 혹시나 저희한테 좀 맛있는 거 사주실 때.
아, 그러니까요. 오늘.
배우분들은 언제 좀 인기를 좀 체감을 하셨어요? 맞습니다.
저도 티빙에서 너무 정말 열의를 해주셔가지고 얼마 전에 그 신원호 감독님을 또 잠깐 또 뵀었는데 신원호 감독님이 이렇게 칭찬을 이렇게 크게 해주신 적이 10년 그 만에 처음이었어요.
네네. 오, 야.
응답하라 이후로 처음이었어요.
아, 그래.
그래가지고 네, 엄청 그 뭔가 제가 존경하는 분의 칭찬을 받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부럽다. 아우, 신 감독님한테 우리도 칭찬받고 싶은데.
네. 아, 그러니까
네.
우리 모든 배우분들의 케미와 네, 그리고 지금 아껴보고 있으시다고.
진짜 맞고 싶다.
심지어 아껴보고 있대요. 너무
기억까지?
맞아요, 맞아요.
재밌어서.